명절에 빠질 수 없는 인생 반찬 이대로만 따라해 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맛있는 밑반찬인 황태채 무침 한번 해볼게요. 이 황태채는 지금 백오십 그램이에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좀 이렇게 좀 약간 마-, 많이 딱딱하죠. 그래서 이걸 좀 물에다 좀 불려줘야 되거든요. 지금 다시마 우린물이에요. 그냥 맹물 쓰셔도 되지만 다시마 우린물 쓰시면 좀 더 감칠맛이 있습니다. 다시마 우린물 이백 밀리리터 이렇게 살살 이렇게 뿌려주세요. 다시마 우린물이 골고루 이렇게 묻혀지게끔 이렇게 좀 한 번씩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안 하시면 좀 나중에 음식을 해놨을 때 좀 딱딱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좀 약간 북어채 여기가 약간 껍질 부분이거든요. 요 부분이 약간 불려도 살짝 요 부분이 좀 딱딱할 수 있으니까 요런 거는 좀 밑으로 해갖고 좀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정도 좀 놔둘 거예요. 북어채는 좀 이렇게 가시가 있거든요. 불리는 동안 이렇게 가시는 이렇게 한 번씩 전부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. 이거 좀 너무 크죠? 이렇게 이 정도로 해서 먹기 좋게 좀 자르겠습니다. 그냥 자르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물기 있을 때 자르는 게 좀 더 편합니다. 자르기가. 크기는 적당하게 자르시면 됩니다. 지금 한 십 분 정도 됐고요. 이렇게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. 이제는 팬에다가 좀 살짝 볶아줄게요. 올리브유 두 스푼, 황태채를 이렇게 살짝 볶아줄 겁니다. 이렇게 볶아주면 살짝 이제 수분도 좀 날아가고요. 그리고 또 살짝 또 기름도 살짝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볶으면은 이제 살짝 익으면서 약간 좀 크기가 오그라듭니다. 중불에서 한 삼, 사 분 정도만 볶아주시면 돼요. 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볶아준 황태채는 볼에다 옮길게요. 이렇게 약간 식혀두겠습니다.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두 스푼, 마늘 한 스푼, 불은 아직 안 켰습니다. 미림 두 스푼, 매실청 두 스푼, 올리고당 두 스푼, 고추장 아주 듬뿍 세 스푼, 백오십 그램입니다.
이제 불 켤게요. 지금 요 양념을 이렇게 잘 섞어서 좀 바글바글 끓여줄 거예요. 양념을 이렇게 끓이지 않고 그냥 무치셔도 되지만 이렇게 한번 끓여주면 또 보관도 오래 할 수 있고요. 더 또 맛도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너무 오래 끓이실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바글바글 이렇게 끓어올리면은 이제 불 끄셔도 괜찮습니다. 불 끄고 나서 참기름 한 스푼 반, 깨 한 스푼 반, 볶아둔 황태채 넣어줄게요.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됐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시면 뭐 냉장고에서 일주일 이상 보관하셔도 괜찮습니다. 황태채 무침 너무 맛있게 완성됐습니다. 레시피 잊지 않도록 구독하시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건새우 볶음 한번 해볼게요. 이 건새우는 두 절 새우로 백 그램입니다. 이건 마늘쫑 이백 그램입니다. 건새우랑 같이 볶아줄게요. 썰어준 마늘쫑은 깨끗이 씻어올게요. 마늘 여덟 알은 좀 편 썰어줄게요. 끓는 물에 소금 반 스푼 넣어줄게요. 마늘쫑 이 분 정도 데쳐줄 거예요. 이 분간 데친 후 찬물에 헹궈줄 거예요. 마늘쫑은 이렇게 물기를 좀 빼주세요. 기름 안 두른 마른 팬에 건새우 한번 볶아줄 거예요. 새우는 한 이 분 정도만 볶아주면 돼요. 이렇게 체에다 넣고 이렇게 좀 털어줄게요. 지저분한 거 좀 떨어지게요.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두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미림 두 스푼, 올리고당 두 스푼. 이렇게 잘 섞어줘서 설탕이 좀 녹게끔 저어줄게요. 기름 한 스푼, 마늘 썰어 놓은 거 이거 넣어서 볶아줄 거예요.
마늘 향이 올라오면 마늘쫑 넣어주세요. 마늘쫑은 이게 살짝 데쳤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안 볶아도 괜찮습니다. 만들어 놓은 양념장 여기다 부어줄 거예요. 먼저 마늘쫑이 이제 간이 먼저 배야 되니까 먼저 이거 넣고 볶아줄 거예요. 불은 중불 정도에서 해주시면 돼요. 마늘쫑이 좀 간이 배도록 조금 더 볶아줄 거예요. 어느 정도 이렇게 간이 뱄으면 여기다 이제 새우 넣어주면 돼요. 새우 넣고는 그렇게 이제 오래 안 볶고 바로 이제 불 꺼줄게요. 이제 불 끈 상태에서 참기름 한 스푼 반, 통깨 한 스푼 반 이렇게 잘 섞어주면 됩니다. 맛을 한번 보시고요. 조금 더 단 거를 좋아하시는 분은 올리고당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. 아주 먹음직스럽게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. 맛있는 건새우볶음 완성됐습니다. 레시피 잊지 않도록 구독하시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